일단 수능 3점 먼저 한번 해볼게요. 다음은 힘, 질량, 가속도 관계를 뭐 어쩌고 저쩌고 나타냈는데 가속도가 t분의 2v, 1의 가속도는 t분의 2v야. 2의 가속도는 t분의 3v, t분의 3v야. 그러니까 가속도가 3이고 2네. 오케이. 일단 이렇게까지 해놓고 상황이 어떤지 보자. 여기 지금 수레가 있고 추가 있는데 M이고 M이야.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M짜리가 있고 이렇게 해서 M짜리가 있는 거고 중력을 mg를 받은 거고 얘네는 전체 2m짜리가 힘 mg를 받은 거지. 항상 질량분의 R자 힘은 가속도다. 그래서 얘가 2분의 g가 돼요. 이때 가속도는 2분의 g. 이게 실험 1의 가속도야. 2분의 g가. 근데 지금 가속도가 2대 3이잖아. 얘가 2면 얘가 3이 돼야 돼. 1.5야, 1.5. 그러니까 2분의 3. 여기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얘가 돼야지. 그지? 그래서 4분의 3g가 돼야 돼. 2의 가속도는. 그러면 이제 추의 질량이 얼마냐? 얘는 M짜리야, 똑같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모르는 MA라는 게 매달려 있고 중력이 MA야. 그리고 G야. M 더하기 MA라는 전체 질량이 MAG라는 힘을 받으면은 4분의 3G가 나와야 된다고. 4분의 3G가. 그럼 넘기고 넘기고 요거는 없애버리면 4MA는 3M 더하기 3MA가 되고 넘기면 MA는 3M이 되네요. 그래서 일단 1에서 추의 가속도의 크기는 2분의 G가 맞고 기역은 3M이 맞고 2, 실험 2에서 실이 추를 당기는 거. 여기 M짜리가 있었고 여기에는 3M짜리가 있었던 게 실험 2지. 그래서 3mg를 받았고 가속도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각각 4분의 3g가 나왔지. 아이고, 아래쪽으로 4분의 G, 4분의 3G, 얘도 4분의 3G. 그럼 각각의 알짜 힘은 M 곱하기 가속도. 그래서 4분의 3mg 오른쪽으로. 이거 장력이지. 장력. 장력이 지금 얘한테 준 모든 알짜 힘이지. 그리고 아래쪽으로 4분의 9mg, 3m 곱하기 4분의 3을 했으니까 아래쪽으로. 그럼 얘가 4분의 10이잖아.
12를 아래쪽으로 줬는데 9만큼을 아래쪽으로 남아있으니까 위쪽으로 4분의 3mg를 받아야겠네. 그래서 이거 장력, 실이 추를 당기는 힘 4분의 3 맞다. 됐고, 그 다음 2번 문제. 이런 거 힌트가 있어요. 힘을 줬더니 정지해 있었다. A, B, C가 정지해 있었다. 그리고 얘를 놨더니 속도가 점점점 빨라졌다. 그리고 지면에 닿았을 때는 이렇게 됐다. 봐봐, A의 속력이 일정하지. 중요한 건 왜 일정한지가 되게 중요해. A랑 B의 속도가 아니, A랑 B의 그 질량이 같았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이렇게 해서 MA가 있고 MB가 있고 MC가 있는데 MC가 땅에 닿았어. 땅에 닿았는데 이때부터는 속도가 일정하잖아. 알짜힘이 0이니까. 그 말은 MAG 중력 그리고 얘의 중력은 서로 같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요건 지우고 이쪽으로 얘는 M짜리고 얘도 이쪽으로 M짜리에 똑같은 질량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요게 가능했던 거지. MC 질량은 아직 몰라. AB가 같다는 걸 요걸 가지고 알았어. 그럼 두 번째, 가속도가 얼마냐 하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될 때 가속도가 얼마냐 하면 2분의 4야. 2m per second 제곱이야. 2m per second 제곱, 2m per second 제곱이야. 전체가 2m 더하기 mc, 이게 전체 질량이지. 전체 질량이 이만큼인데 힘은 이쪽으로는 mg를 받았고 이쪽으로도 mg를 받았고 이쪽으로는 mcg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한 덩어리가 이쪽으로 mg를 받았고요. 이쪽으로는 mg 더하기 mcg를 받은 거야. 그럼 합력은 이거에서 이거 빼면 되지. 그래서 2m 더하기 mc분의 합력. 이거에서 이거 빼기. 그럼 mg, mg가 날아가니까 mcg만 남아. 요걸 계산한 값이 얼마가 나와야 돼? 가속도 A 2m per second 제곱이 나와야 돼. 근데 G는 우리 이제 10으로 계산하면 되잖아요. 여기에도 G는 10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넘기고 넘겨주면은 넘겨서 10mc는 4m 더하기 2mc가 되고 넘기면 8mc는 4m짜리가 되니까 mc는 2분의 1이네. mc는 2분의 1m. 그래서 C에 2를 곱하면 A의 질량이 나와요.
됐어. 얘는 2분의 1이야. 다시 예쁘게 예쁘게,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대충 예쁘게. 여기 M짜리 있었고 여기 M짜리 있었고 여기 0.5M짜리가 있었던 거지. 근데 F를 얼마를 줬길래 정지하고 있었을까? 얘가 중력을 mg를 받고 얘도 중력을 mg를 받았는데 얘가 0.5mg를 받았잖아. 이쪽으로 전체가 받은 게 1.5면 이쪽으로 전체가 받은 게 1.5가 돼야 돼. 그래서 F는 얼마로 당겨주면 된다? F는 0.5mg로 잡아당겨주면 된다. F는 C에 작용한 중력의 크기와 같다. 됐고, 1초가 됐을 때는 지금 요 상태지. 이 상태. 이 상태에서 P가 당기는 힘이랑 Q가 당기는 힘. P의 장력과 Q의 장력이야. 얘가 P의 장력, 얘가 Q의 장력이야. 자, 그러면은 이거를 계산을 해봅시다. G는 아까 우리가 10이라고 계산했으니까 0.5mg는 5m 중력, 얘는 10m 중력, 얘도 10m 중력을 썼어. 가속도를 쓰자. 2, 2잖아. 2, 2. 그러면 얘네들이 알짜 힘은 2m, 위쪽으로 2m이라는 힘을 받은 거야. 알짜 힘이. 얘는 아래쪽으로 가속도가 2니까 아래쪽으로 2m을 받은 거야. 얘도 아래쪽으로 0.5 곱하기 2니까 m을 받은 거지. 야, 내가 받은 힘이 5m인데 알짜 힘이 1이야. 그럼 위쪽으로 실이 4m으로 당긴 거지. 그럼 실은 양쪽을 동시에 같은 힘으로 잡아당기니까 얘도 아래쪽으로 실은 4m으로 잡아당겼을 거야. 그럼 아래쪽으로 요 B는 4랑 10을 받았으니까 14를 받았지. 그런데 이만큼만 남았어, 아래쪽으로. 그럼 위쪽으로 10으로 잡아당겨줘야 말이 되지. 그런데 실은 또 양쪽을 동시에 같은 힘으로 잡아당기니까 얘도 10m으로 잡아당긴 거야. 어? 아, 12m. 아이고, 미안. 12m으로 잡아당겨야지. 얘가 14였으니까 12m. 그럼 이제 상황이 맞는가? 10m 아래쪽, 12m 위쪽, 합력은 2m. 자, 됐어. 그래서 P가 잡아당긴 거는 12m이야. P가 당긴 건 12m으로 당겼고, Q가 당긴 거는 10, 아이고, 4m으로 당겼네. 4m으로, 4m으로. 그래서 크다가 맞네. 그 다음, 등가속도 직선으로는 용수철 저울이 나와 있으면 무조건 그냥 장력이랑 똑같아. 장력이랑. 그냥 장력만 구하면 돼. 여기서 용수철 저울에 나타나는 힘의 크기를 구하라. 등속 직선 운동을 했대. 그러면은 A랑 B의 질량은 같단 얘기야. 얘랑 얘의 질량은 똑같은데 이제 등가속도 직선 운동 할 수 있지. 전체 2m짜리가 B의 중력인 mg를 받아가지고 운동하잖아. Mg를 받아서. 그래서 가속도는 2분의 g야. 가속도가 2분의 g고 가속도가 2분의 g야. R자 힘 ma. 그래서 오른쪽으로 2분의 mg를 받아. 얘도 아래쪽으로 2분의 1 mg를 받아. 내가 아래쪽으로 잡아당긴 힘은 2분의 2 mg인데 2분의 1이 아래쪽으로 살아남았으니까 장력은 2분의 1 mg로 잡아당겨 준 거겠지. 그 실이 얘만 당긴 게 아니라 얘도 동일하게 2분의 1 mg로 잡아당겨서 그래서 ARJM은 2분의 mg가 된 거고 장력은 2분의 1 mg인 거니까 용철저울에도 2분의 1 mg가 찍혔을 거야. 여기는 정지가 아니라 등속 직선운동, 등속 직선운동이니까 아래쪽으로 중력을 mg를 받을 때 위쪽으로도 장력을 mg를 받아야, 위쪽으로 mg를 받아야 그래야 버티고 있겠지. 그럼 장력은 mg고 용철저울에도 mg가 찍히겠네. 그래서 mg 2분의 mg 2대 1, 2대 1, 3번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너무 빠른가? 빠른가? 안 빠르겠지? 괜찮겠지? 자, 8m짜리랑 m짜리를 이렇게 두 개 연결해서 정지하고 있다가 가만히 놨더니 1초일 때 P가 끊어졌대. 그러면은 P가 끊어지기 전까지 이 덩어리로 먼저 보자. 10m짜리야. 힘을 이 두 녀석의 중력 2mg를 받았어. 자, 10분의 2g, g는 10, 2m per second 제곱이 이 때의 가속도겠지. 1초 동안 가속도가 이만큼이야. A 곱하기 t는 속도의 변화. 그래서 속도가 얼만큼 변했다? 1 변했다. 그래서 이때 속도가 얼마냐면 1m per second가 된 거지. 자, 2초일 때는 얘가 떨어져 나간 거야. P가 끊어졌으니까 얘랑 얘만 있어. 9m짜리야. 그리고 이제 중력을 mg 하나밖에 안 받지. Mg야. 쓱쓱 9분의 10, 9분의 10m per sec 제곱 맞고. 그러면은 1초 동안에 또 속도가 얼마나 증가했겠어? 9분의 10만큼 증가했겠지. 원래 있던 거에다가 9분의, 얘가 9분의 9인데 9분의 10이니까 이때는 9분의 19지. 9분의 19 미터 per second. 그럼 이동한 거리는 이거 다 더하면 돼. 이 넓이 구해서 1 곱하기 1 나누기 2니까 0.5m를 먼저 달렸고, 요 넓이를 구하려면 이 중간값을 찾아주면 되지.
얘가 이제 9분의 9니까 9분의 9 더하기 9분의 19, 그럼 9분의 29인데 이거를 2로 나눠주면은 18분의 29고 이거 곱하기 1을 하면 되네. 그럼 18분의 29에다가 0.5는 2분의 1인데 2분의 1은 18분의 9지. 18분의 9랑 18분의 29를 더하면은 18분의 38, 9. 하여튼 아니네. 아니네. 됐고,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그 다음 5번 문제. A랑 C의 질량은 2m이랑 M이고 F를 주고 있어서 정지하고 있었대. 그럼 F는 아마 요 mg를 버티고 있는 힘이었을 거라서 F는 mg였을 거야. 자, 이제 실 끊어졌어. 실 끊어져서 떨어지는데 같은 크기의 가속도로 운동을 한대. F가 mg였잖아. 2m짜리가 mg를 받았어. 질량분의 힘 2분의 g가 가속도네. 얘가 이쪽으로 2분의 g를 받아요. 근데 가속도 똑같다며. 얘네들도 가속도가 2분의 g라는 거지. 그럼 얘 질량이 얼마겠어? m이지. 왜냐면 2m짜리가 mg를 받으면 쭉쭉 해서 2분의 g가 나오니까. 그래서 B 질량 구했어. 그러면은 기역, 나에서 A의 가속도는 3분의 1이다. 3분의 1 아니고 2분의 1이다. B의 질량은 M이다. 맞네. Q가 C를 잡아당기는 힘은, 자, 여기서는 얘네 정지하고 있었다며. 그러면은 C가 받은 알짜 M은 0, 아래로 mg를 받았으니까 위쪽으로도 mg를 받아야 돼. Q가 당기는 힘은 mg였던 거야. 나에서는 R자 힘이 아래쪽으로 2분의 1 mg가 되지. 왜냐면 질량 곱하기 가속도 한 게 2분의 1 mg니까. 이게 아래쪽으로 2분의 1이고 힘 준 건 2분의 2 mg를 준 거잖아. 그럼 위쪽으로 남아 그 장력으로 잡아당겨줘야 되는 건 2분의 1 mg만큼으로 당겨야 결과가 2분의 1이 나오겠네. 가에서가 크다. 니은. 그 다음 어? 잠깐만. 여기 뭐 오류가 있나 본데?
10분의 2mg. 어? 뭐야? 아이, 뭐야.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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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8, M, M, 10M, 분의, 어? 아까 내가 이렇게 안 풀었다고? 10분의, 야, 희한하네. 10분의, 10M분의, 10M분의. 맞지? 그리고 얘 2mg 받았지? M, M. 얘는 G는 10. 2m per second 제곱. 허, 희한하네? 내가 이걸 아까 왜 1이라고 했을까? 그럼 속도는 2m per second 됐겠지. 아이, 참. 2m per second 제곱이 틀렸네. 그리고 얘가 떨어지고 나면 9m짜리가 mg를 받았으니까 쓱쓱 해서 9분의 10. 이거는 맞고, 그럼 2가 9분의 18이니까 9분의 10이 더해져서 1초가 지났을 때, 그럼 이때 속도는 9분의 28이고요. 요 넓이는 1이고 요 넓이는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그럼 9분의 여기 이제 중간값 해가지고 이렇게 구하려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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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 네모 구하려고, 중간값을 구하려면은 얘랑 얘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되지. 9분의 46 나누기 2니까 아래쪽은 18. 예. 요거 곱하기 1. 그러니까 요 넓이는 18분의 46. 9분의 23. 얘는 9분의 9. 9 더하기 23은 3분 32. 맞네. 그래서 니은 디귿. 큰일 날 뻔했다. 자, 6번. 그림 가와 같이 질량이 각각 3m, m, 2m인 물체 ABC가 실로 연결된 상태에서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다. 일정한 속력. 이거 힌트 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 빗면일 때는, 아, 이거는 따로 따로 좀 더 해야겠는데? 이것만 하면 길겠는데? 얘가 이쪽으로 F를 받아. 이쪽으로는 F-를 받아. 그럼 얘는 이쪽으로 3F-를 받아야 돼. 그러니까 같은 빗면 안에서는 가속도가 똑같거든. 그럼 질량이 1대 3이잖아. 그럼 빗면 방향으로 받는 그 힘도 1대 3이 돼야 돼.
하지만 얘는 빗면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얼마인지 몰라서 그냥 F라고 적어둔 거야. 그러면은 얘랑 이거 두 개 더한 게 같아야지. 4F 땡은 F야. 얘랑 얘가 같아야 돼서. 그러니까 F 땡은 4분의, 아 이거 귀찮다. 그냥 저기 F가 4F 다시라고 할게. 이걸 4F 다시라고 할게. 이렇게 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4F라는, 그냥 4F라고 할게. 그리고 이쪽으로는 F를 받고 있고 얘는 이쪽으로 3F를 받고 있는 거야. 지금 이런 상황이야. 그리고 나에서 B에 작용하는 알짜 그 저기 실이 잡아당긴 게 4분의 1 mg라고 돼 있지. 그러면은 요거 다시 지워놓고 됐어. 지금 속도가 V였던 거 기억해야 되는 게 A가 최고점에 도달한다는 건 속도가 V였다가 올라가면서 멈추는 거야. 자, 그럼 요거를 한번 잠깐 봐야 돼. 이건 조금 이따 보자. 조금 이따 보고 여기 요거부터 잠깐만 살펴보자. 얘가 이쪽으로 가속도를 A, 얘는 이쪽으로 가속도를 2, 가속도가 A, 일단 A라고 쓰고, 그럼 R자M은 이쪽으로 2MA, 얘는 이쪽으로 R자M이 MA, 그리고 뭐 이런 거 쓸 수 있지. 전체 질량은 3M이고 3M인데 F, 4F를 서로 반대 방향 F 받았고 3F 받았, 4F 받았으니까 R자M은 3F지. 그래서 가속도는 M분의 F인 거야. 얘가 M분의 F인 거야. 그럼 얘는 M분의 F를 곱해주면은 2F지. 그리고 얘도 M분의 F를 곱해주면은 F지. A가 M분의 F니까 M 곱하기 M분의 F 석석. 그래 F지. 그지? 그래서 R자M이 F야. 이쪽으로 F를 받았는데 R자M이 F야. 이쪽으로 2F를 받아야지. 그게 4분의 1mg. 4F를 받았는데 2F를 받았어. R자M으로. 그럼 뒤쪽으로 받아야 되는 거 2F지. 그게 4분의 1mg라고. 그래서 2F라고 하는 건 4분의 1mg니까 F는 8분의 1 mg였던 것.
F라고 하는 거는 8분의 1 mg였다. 그럼 여기 3F는 8분의 3mg라는 거네. 그럼 이 친구의 가속도는 이쪽으로 질량분의 힘 3분의 8분의 3, 3분의 8분의 3 쓱쓱. 그래서 8분의 1이지. 8분의 1. 그리고 8분의 1 G가 이쪽으로 가속도야. 그런데 이제 D 간 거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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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최고점에 도달할 때까지 속도가 지금 가속도가, 자, 요것도 써놓자. 내려올 때 가속도 지금 갑자기 복잡해졌는데 F가 8분의 1이잖아. 그럼 M분의 1 곱하기 8분의 1 mg 해서 mm 사라지고 얘도 8분의 G야. 아이, 똑같네. 응? 가속도가 m분의 F인데 F는 방금 8분의 1 mg라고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져서 8분의 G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속도가 V였는데 하나는 8분의 G로 이렇게 가다가 멈췄고, 어? A는 가다가 멈췄고, 그리고 B하고 D는 쭉 이렇게 올라간 거지. 그럼 얘가 멈출 때까지 이게 기울기 똑같잖아. 변화가 같은 시간 동안에. 그럼 얘는 나중에 2V가 됐을 거야. 그럼 넓이가 얼마를 갔냐? 이렇게 갔지. 요게 D만큼 간 걸 거 아니야. V였던 게 2V가 되면서. 어? C가 D만큼 내려갔으니까. 요 칸. 하나, 둘, 세 칸 간 게 D야. 세 칸이 D야. 그럼 요거 한 칸 간 거는 3분의 1 D를 간 거지. 아, 근데 이걸 이제 이렇게 써야 되네. 이렇게 쓰지 뭐. 이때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은 시간 곱하기 가속도 하면 속도의 변화 나와야 돼. 근데 그 속도의 변화는 V고 가속도는 아까 우리 얼마라고 했냐면 8분의 1 G였고, 그럼 시간은 T는 G분의 8V야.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2 하면 되잖아. G분의 8V 곱하기 제곱한 다음에 나누기 2. 아, 그거는 이제 저기 C 거고, 이제 A 거고, C 거도 구해야지. 그래, 나누기 2 하면 얘는 4. 요게 한 칸, 두 칸, 세 칸 있으면 D지. 그래서 12 맞고, 가속도 이거 맞고, 가에서 실이 당기는 힘이랑 실이 C를 당기는 힘은 같냐? 아유, 얘가 아까 우리 계산한 게 4F, 얘가 F, 얘가 3F였는데, 그럼 얘는 3F, 그리고 얘는 4F. 요게 3F. 그래서 A를 당기는 거는 3F, C를 당기는 거는 4F. 틀렸네. 그래서 우리 6번에는 정답이 니은과 디귿만 4번만 맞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먼저 해놓고 요 뒤에 문제도 빨리 해드릴게요.